예.
준비되시면 하세요.
예, 예.
리허설처럼 이렇게 편하게
아, 예, 아, 예, 예, 예. 예, 편하게
네.
편집을 하시면 되니까.
하겠습니다. 예,
아이스 브레이킹 먼저 조금 하신 거.
네.
예. 예, 편집장님이랑, 송경수 편집장님이랑 통화했습니다.
네, 아, 네네. 우선은 저희 피플투데이 독자들 위해서 성용원 교수님 소개 조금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운영, 서울특별시 보라매병원의 흉부외과에서 폐암, 식도암, 종격동을 비롯한 일반 흉부 질환에 대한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흉부외과 교수 성용원입니다. 흉부외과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저 같은 경우에는 친할아버님과 아버님 두 분 다 <clears throat> 사실은 정형외과를 전공을 하셨고, 제가 어려서부터 봐오고 실제로 제가 다쳐서 아버지한테 치료를 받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의사가 되겠다는 꿈은 어릴 때 그렇게 가졌지만 막상 의대 들어가고 나서 정형외과를 목표로 하고 이제 살아왔는데 인턴 수련을 하면서 이제 흉부외과를 돌게 됐는데, 그 흉부외과에 계시던 여러 교수님들이랑 의료진에 되게 많이 감명을 받았어요. 되게 많이 감명을 받았고, 그분들이 정말 생과 사를 오가는 환자들이랑 또 이제 정말 어려운 암 환자들 이런 분들을 이제 치료하고 이제 그 환자분들이 나아서 이제 웃으면서 퇴원하는 모습을, 그리고 그분들의 상처를 제가 인턴으로서 소독하고 이러면서 인턴 생활이 되게 힘들었는데도 좀 벗어날 수 없는 좀 매력을 느껴서 흉부외과 인턴을 돌 때 흉부외과를 하기로 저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아버지 어머니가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왜 정형외과, 사실 정형외과 의사들도 인기도 많고 이런데도 반대하실 줄 알았는데 아버지는 신기하게 너무 좋아하셔가지고요. 아무래도 어려운 길을 또 택해서 또 그게 또 기분이 좋으셨는지 하여튼 흉부외과 하겠다고 했을 때 하여튼 굉장히 좋아하셨던 기억이 많이 남고, 그 흉부외과를 선택하고 나서도 전공의로서도 수련받을 때 삶은 되게 팍팍했는데도 되게 아주 보람차게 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후회는 지금도 하고 있지 않고 흉부외과를 하기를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흉부외과를 찾는 환자 중에 가장 어떤 질병으로 많이들 찾아오시는지, 또 수술은 또 어떤 게 가장 많으신지.
제가 담당하고 있는 이제 폐식도 종격동 이쪽 일반 흉부 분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일 주된 치료로 제가 삼고 있는 게 이제 폐암에 대한 이제 수술적 치료가 되겠고요. 폐암 외에도 이제 식도암 그리고 이제 흉선종 같은 이제 종격동 질환이 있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다한증이나 오목가슴, 기흉 이런 질환이 있는데요. 이제 빈도순으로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폐 악성 종양과 이제 기흉 환자가 이제 좀 흔한 것 같습니다.
그 하지정맥이랑 다한증도 관련이 있나요?
네. 하지정맥류와 다한증도 흉부외과에서 담당을 해서 보고 있고요. 이제 하지정맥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혈관 파트라서 이제 그 하지정맥을 수술하는 일반 흉부 교수님도 계시고 심혈관 파트 교수님도 계신데, 요즘에는 이제 많은 병원에서 이제 심장 혈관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하는 경우가 많고요. 저희 병원은 또 그와는 반대로 또 정맥학회 회장까지 하셨던 이정상 교수님께서 이제 하지정맥류를 이제 많이 이제 진료를 하고 계십니다.
다한증은 어떻게 이제 수술로 치료가 되는 거예요?
다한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이나 얼굴, 겨드랑이 같은 특정 부위에 땀이 많이 나서 오는 질환인데요.
네.
이제 실제 질환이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외래에서 제가 보고 있는 상태에서 손에서 땀이 줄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심한 환자들이 많은데, 이제 수술은 조금 조심스럽게 결정하는 게 그 부위로 가는 교감신경을 끊어주는 교감신경 절단술을 보통 하는데, 그 수술을 하고 나면은 오히려 다른 데에서 땀이 더 많이 나는 보상성 다한증이라는 합병증이 있어서요. 그거를 일단 확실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편이고, 이제 그 전에 먼저 이제 땀을 좀 줄여주는 약이나 이런 걸로 먼저 조절을 해보는 편입니다. 다한증 환자는 아주 많지는 않지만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수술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그 합병증이 좀 많이, 왜냐하면 한번 신경을 절단하고 나면 그걸 되살리는 게 많이 어려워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 해도 갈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좀 신중하게 결정해야 되는 질환입니다.
폐 전문으로 하고 계신데 이제 폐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전조 증상 같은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지.
네.
요즘 한 10년 새에 또 많이 달라졌는데요. 제가 전공의 때만 해도 실제 증상이 있어서 진단된 사람이 훨씬 많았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기침, 그리고 그 기침에 동반되는 피가래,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게 있겠고, 그리고 이제 소실되지 않는 이 옆구리 같은 흉벽 통증, 이런 게 있을 때 저희는 조금 의심을 하고 이 흉부 엑스선을 먼저 찍어보고 거기서 이상 소견이 있으면 CT까지 찍어보는 편이고요. 그런 증상으로 온 사람들이 예전엔 대부분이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방사선이 적은 이제 저선량 CT 같은 걸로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진단된 조기 폐암 환자들이 많이 늘어서 증상이 없는 환자들도 많은 편이어서 사실은 폐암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있은 다음에 진단하는 것보다는 좀 고위험군에서 이제 미리 진단하는 이제 선별검사 같은 그런 조기 진단을 통해서 발견해서 치료하면은 훨씬 완치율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런 조기에 발견된 환자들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증가했습니다. 예전에는 좀 진행된 폐암 환자들도 많았는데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기침이나 피가래, 옆구리 통증, 이런 흉부의 통증 같은 게 계속 지속된다면 좀 한번 의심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 폐암 수술 후에 5년 생존율이나 예후 같은 건 요즘 어떻게 되는지.
5년 생존율이나 예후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이제 90년대 말에서 2000년대 초반에 이제 그 폐암의 1기, 2기, 3기, 4기를 정한 그쪽 연구진들의 발표에 의하면은 이제 1기 폐암의 완치율이 한 67%에서 70% 그 정도로 보고가 됐었는데요. 5년 생존율이. 근데 2011년, 10년, 11년도에 이제 저선량 CT를 통한 조기 진단의 중요성을 알린 좀 큰 연구가 좀 발표된 이후에 이제 조기 진단이 많이 됐고, 그 뒤에 폐암의 1기, 2기, 3기 그 병기 그 시스템이 개정이 됐고요. 그 개정된 시스템에서 이제 진짜 조기로 알려진 이제 1기 중에서도 1기 A, 그 중에서도 가장 첫 단계인 1기 A1에 대해서는 90%가 넘는 완치율까지도 보고가 돼서, 그래서 아무래도 요즘에 이제 국가검진 사업으로 이제 나라에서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폐암 조기 진단 사업, 그 저선량 CT를 통한 그거를 통해서 아무래도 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진짜 최고의 치료는 예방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예.
확실히 그 검진, 건강검진을 제때제때 받는 게 정말 최고의 예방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선량 CT나 하여튼 흉부 CT를 통해서 조기 진단을 해봐야 될 고위험군이 있는데요. 이제 하루에 한 갑씩 특정 연도를 피면 그걸 갑년이라는 단위로 흡연력을 얘기를 하는데, 하루에 한 갑씩 이제 30년 이상, 그러니까 총 30갑년, 그걸 곱해서 계산을 하는데, 그래서 30갑년 이상의 흡연력에 이제 55세 이상의 고령, 55세 이상의 연령이 되면은 폐암의 고위험군으로 저희가 생각을 해서, 그런 분들은 그래도 한번 자기가 폐암의 고위험군이라는 자각 정도는 가지고 좀 검진을 좀 챙겨서 받으실 수 있다면 좀 이제 아무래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 그리고 그 전에 예방은 아무래도 금연, 기본적으로 이제 금연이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쭉 봐오면은 요즘에 흡연하는 분들이 예전보다 많이 줄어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정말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대학생들도 그렇고. 그래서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되고, 이런 금연 사업에 대해서도 조금 더 지금 국가가 잘해오고 있지만 이제 조금 더 계속 신경을 잘 써서 이제 흡연율이 국가적으로 더 줄어든다면 아마 폐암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지금 많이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미세먼지에 대해서는 명확히 밝혀진 바는 아직은 없는데요. 그래도 아무래도 공기도 더 깨끗하면은 더 도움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그 지금 호흡기 질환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흉부외과에서 아무래도 호흡기 질환이다 보니까 흉부외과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렇죠. 네, 신경을 당연히 많이 쓸 수밖에 없고, 이제 에크모라는 기계를 얘기를 들어는 보셨을 텐데, 이제 심장이 잘 뛰지 않거나 아니면 폐를 통해 산소 공급이 원활하지 않거나 하면은 피를 몸 밖으로 돌려서 산소를 넣어서 다시 몸으로 넣어주는 장치가 되겠는데, 실제 예전에 메르스 때도 저희 병원이 지정병원으로 에크모를 이용해서 완치를 시켰고요, 환자를.
네.
그래서 저희 흉부외과 팀도 이제 감염내과와 이제 호흡기내과 등 여러 이제 호흡기 담당 선생님들과 함께 협진을 통해서 이제 긴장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근데 아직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대처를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사망자도 없고 이제 확진자 수 증가폭도 조금 둔화되는 추세로 보여지는데, 그래도 이제 감염내과 이제 김우주 교수님, 이제 고대 의료원의 김우주 교수님 같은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도 방심하지 않고 이제 전시 상태처럼 긴장하고 있는 자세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수술을 해오셨을 텐데 좀 기억에 남는 수술 사례가 있으실까요?
네. 기억에 남는 수술은 하나는 몇 가지 면을 보자면 기술적으로 어려웠던 수술이 있겠고, 이제 그거는 근데 사실 기술적으로 기억에 남는 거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서로 인간적인 면에서의 환자분이 기억에 남는 분들이 몇 분인데, 한 분 같으면은 이제 좌측 폐 폐암을 2014년에 수술을 했는데 그게 완치가 돼갈 때쯤 오른쪽 폐에 또 폐암이 생겼고요. 그 오른쪽 폐 폐암도 치료를 해서 지금 재발이 없이 잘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데, 또 이분이 후두암이 또 걸리셔서 후두암을 또 이비인후과에서 근치적 치료를 받으셨고, 그 다음에는 또 그 후두암이 왼쪽 폐에 또 재발을 해서 폐 전이를 해서 그것까지 제가 수술을 해드렸는데, 최근 외래까지 재발 없이 잘 다니고 계시고, 환자분도 서울에 거주도 아니고 충청도 거주하시는 분이고, 그 아주머니께서 항상 운전해서 제 진료를 받으러 외래로 오시는데요. 처음 수술했을 때 비해서 아저씨 아주머니 연세 든 것도 보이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암이 자꾸 생겼는데도 희망을 잃지 않고 계속 치료를 잘 받으셨는데, 그래서 지금도 결국은 세 종류의 암을 계속 잘 이겨내고 있는 분이셔서 이제 환자분들한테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느낌, 이제 암을 진단받으면 그렇게들 많이 표현을 하시는데, 그럼에도 희망을 절대 <laughs> 놓지 마시고 치료를 잘 받으시면 이렇게 세 종류, 네 종류의 암을 다 이겨내고 지금 80 중반이신데 폐암, 위암, 피부암 지금 다 완치돼가는 분도 계시고요. 그래서 절대 희망을 잃지 말고 이제 긍정적으로 치료에 잘 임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으니까 많이 힘을 내시라고 좀 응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또 반면 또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이런 좋은 기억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암이라는 질병 앞에서 아직도 많이 무력한 한 개인이라고 느낄 때가 많은 게, 분명히 이 조기 암으로 진단이 됐는데도 조기에 전이되고 다 이렇게 퍼져서 이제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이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걸 최소화시키고 완치를 잘 시키기 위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과만이 할 수가 없어요. 이제 호흡기 내과도 도와주셔야 되고, 혈액 항암 치료 이런 걸 해주시는 혈액종양내과, 뭐 방사선 치료 해주시는 방사선 종양학과, 이제 또 진단 쪽에 관여해 주시는 영상의학과와 핵의학과, 뭐 여러 이제 팀의 다학제적 이제 팀 협진이 되게 중요한데, 이제 이런 한 개인으로서 많이 무력감을 느끼지만 이렇게 여러 팀이 계속 단합을 해서 이제 연구를 해나가고 있고, 좀 아직도 참 암은 좀 높은 벽처럼 느껴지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더욱 이제 발전돼 나가고 있는 이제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약들도 많이 좋아졌고요.
또 흉부외과를 요즘 드라마 소재로도 많이 다루고 있잖아요.
네.
그런 거 보시면 드라마 보신 적은 있으신가요?
아, 예, 예, 있고 사실 서울대 흉부외과에서 자문을 해준 드라마도 여러 개 있어서 그 이제 잘 알고 있고, 이제 아무래도 그런 게 저희 흉부외과 의사들한테 힘이 되죠.
아,
뭐 최근에 뭐 수술하는 장면이 나오는 드라마만 해도 흉부외과 의사가 나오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TV 드라마를 잘 안 봐서 뭐 명장면만 뽑아서 보기는 했습니다만은, 뭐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어,
일단은 큰 힘이 되고, 이제 저희가 하는 일의 중요성을 알려준다는 점에서는 많이 이제 도움이 되고요. 뭐 일단 도움이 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그게 뭐 좀 아무래도 드라마다 보니까 좀 과장된 장면도 있고 이럴 수 있겠지만, 그게 뭐 결코 뭐 말도 안 되는 장면들은 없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질문을 준비한 이유가 드라마에서처럼 메스 이러면 간호사가 메스를 주지 않, 아, 그래요?
네. 줍니다. 진짜 그럽니다.
이런 말을 아예 안 하고 간호사가 미리미리 이제 조금 말이 오가기 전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예, 맞습니다.
네.
그냥 뭐, 사실은 뭐 그렇게 말을 하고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이제 대개는 뭐 흉부외과 같으면 흉부외과 전용 방이 있기 때문에 그 방을 담당하는 차지, 이제 수술장 차지 간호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떤 수술 습관을 갖고 있는지를 다 책자로 만들어서 교육을 하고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저희 동작 하나하나에 그냥 특별히 얘기가 없어도 기구가 나오고요.
음,
여러 다른 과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뭐 메스 이러면 칼 주는 그 장면은 정말 자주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그런 그게 꼭 그거 뭐 <laughs> 근데 뭐 이 수술은 내가 집도한다 이러면서 들어가는 장면 같은 거는 그거는 뭐 흔하지는 않고요. 그 뭐 그런 경우는 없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나머지 장면들은 그래도 자문을 많이 받아서 그런지 요즘 드라마들은 많이 리얼하고 또 뭐 요즘 뭐 웹소설 같은 거 중에 뭐 흉부외과 의사 닥터 최태수인가 뭐 이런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생각보다 아무래도 흉부외과 전공하신 분이 쓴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는데 그것도 뭐 저는 뭐 힐끗 보고 말았습니다만은 뭐 그래도 몇몇 장면 보면은 묘사가 좀 많이 리얼해서 요즘 뭐 흉부외과가 하여튼 매체에서 좀 인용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화책도 뭐 일본 만화는 한 여러 개 나와 있었어요. 흉부외과랑 연관된 게.
하는 후배들을 위해서 좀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흉부외과 <laughs> 그 뭐 그 이제 미국 법을 따라서 이제 전공의도 근무시간 제한법이 생겨서 <clears throat> 80시간, 전공의 80시간에 대한 법이 생겼고, 사실 많은 병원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저희 서울대병원 계열은 철저히 지키고 있어서 그 뭐 당직하고 나서는 뭐 오전에는 쉬고 오후에 출근하는 전공의, 근데 사실 이제 교육적인 면에서는 많이 우려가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법적으로 당직하고 나면 일정 시간을 쉬게 돼 있기 때문에 그동안 또 수술장에 들어가서 볼 수 있는 몇 케이스를 놓치는 거기 때문에 많이 보고 많이 한 만큼 잘하는 거거든요. 의사라는 게 결국 도제 제도이기 때문에 예전에 뭐 대장장이나 이런 것처럼 결국 검이나 장비를 많이 두드려 본 사람이 정말 명장이 되듯이 수술도 결국 똑같은 건데 그런 점에서 많이 우려가 되고 사실 예전에 비해서는 교육이 좀 많이 우려되는데요. 이제 그런 교육 시간에 따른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억지스러운 수련 스케줄을 많이 바꿔서 요즘에는 <clears throat> 이제 동물실험센터들을 저희가 많이 의뢰를 해서 거기서 실제 살아있는 동물들을 전신마취를 해서 수술하는 거를 교육을 실제로 하고 있고요. 만족도가 높아서 이제 그런 걸 통해서 많이 해서 좀 백업을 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결국 이런 근무 환경도 예전에 비해서는 결국 많이 좋아진 겁니다. 흉부외과 레지던트도 다른 과 레지던트랑 똑같이 퇴근해야 되고 쉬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저 때는 안 그랬는데 <laughs> 요즘에는 그러니까 뭐 근무 환경 많이 좋아졌으니까 좀 이제 그런 점에 대해서는 우려를 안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생사를 내 실수 하나가 이 환자분의 생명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거에 부담을 느끼고 결정을 못하는 선생님들이 많은데, 이제 그것도 이제 거기서 얻는 보람을 이제 느끼고 보면은 또 이게 굉장히 중독성이 강해서 이제 많이 그런 점에서 좀 힘을 내셨으면, 예전에는 그러니까 결국 뭐 생사를 오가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수련 환경도 힘들었지만 요즘엔 수련 환경이 많이 좋아졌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은 보람 느낄 수 있을 거라고. 그리고 이제 대한민국 흉부외과의 수준이 전 세계에서 굉장히 이제 수술이나 이런 게 세계에서 인정하는 레벨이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또 전국에서 나오는 이제 뭐 올해 같으면은 전문의 시험 본 사람이 21명밖에 안 돼서 이제 배출 전문의 수도 매우 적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흉부외과 전문을 찾아 다녀야 될지도 모르는 세상이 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나중에 직업을 얻거나 이런 데에도 사실은 메리트가 좀 있을 수밖에는 없는 형편이라 그런 점을 좀 메리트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교수님께서 더 연구하고 싶은 분야나 좀 의사로서 목표 혹은 계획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뭐 제가 폐암, 식도암을 수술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폐암이나 식도암에 대해서 계속 연구를 하고 있고 앞으로도 해 나가야 할 것 같고요. 이제 어떤 게 진짜 꼭 뭐 수술이 됐든 어떤 추가적인 약물 치료가 됐든 결국 이 암을 이겨내는 데 계속 거기에 이제 매진하고 싶은 게 제 바람입니다. 그 외에도 뭐 이제 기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우리나라 연구회를 만들자 이런 움직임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이제 여러 이제 기흉에 관심 많고 연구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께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기흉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제 함께 인볼브가 돼서 좀 연구를 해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그래서 기흉이 좀 재발도 쉽고 어린 애들도 많이 걸리고.
네, 제발 어린 사람들이 대부분이고요. 이제 대개 15세 미만은 저는 수술을 잘 안 하는 게 수술을 해도 재발할 확률이 너무 높아서 그래서 대개는 한 고등학교 후반, 고등학생이나 대학생들 때 수술을 이제 많이 하는데요. 이제 그래도 수술하면은 수술 안 하는 것보단 재발률이 많이 떨어져서 한 4% 정도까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분석을 해보면. 그래서 수술을 하는 게 아무래도 안 하는 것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